자, 이번 시간에는 합성함수의 미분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합성함수의 미분이라고 하는 것은 아주 핫하죠. 그래서 지금 최근에 보시면 작년 수능 문제도 합성함수에서 이 극대극소에 관련된 문항을 냈고요. 그리고 이천십구 학년도 수능에서도 역시 합성함수의 문제가 좀 어렵게 출제가 됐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작년 유월 삼십 번 같은 경우에도 이제 합성함수의 미분계수의 정의를 정확하게 이해하고 있는지에 대한 질문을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부분을 좀 정확하게 이해를 해서 자연스럽게 우리가 문제를 풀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한 가지 질문을 던져볼 테니까 여러분들이 이 질문에 대해서 정확하게 대답을 하고 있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첫 번째 질문은 이런 거예요. 자, y는 에프엑스라고 하는 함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요 점을 지엑스라는 점으로 잡고요. 이 옆에 있는 한 점을 지엑스 플러스 h라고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그래서 이 두 점 사이의 평균 변화율의 극한값을 구했을 때 그것이 에프 프라임 지엑스인지 아니면 에프 프라임 지엑스에다 지프라임 엑스를 한 번 더 곱해야 되는 건지 여러분들이 한번 잠깐 고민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자, 질문이 뭐라고요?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얘에서 얘를 뺀 거죠. 그래서 h분의 하고 여기다가 f하고 g의 x 플러스 h 마이너스 에프지엑스라고 이렇게 쓰게 되면 이 부분의 이 식이 에프 프라임 지엑스인지 아니면 에프 프라임 지엑스에다가 지프라임 엑스를 한번 곱해야 되는 식인 건지를 먼저 생각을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어, 몇 번이죠? 위에 건가요? 아래 건가요? 당연히 위에 거거든요. 근데 이거를 자꾸 이제 아래 거라고 생각하는 친구들도 있는 것 같아서 이 부분을 좀 주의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에프 프라임 엑스라고 하는 것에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뭐냐 하면 함수가 이렇게 있는데 이 y는 에프엑스라고 하는 한 점에서 에프 프라임 엑스라는 것은 반드시 누가 필요하다? 그렇죠. 이 x라고 하는 점이 필요한 겁니다. 그래서 이 점과 오른쪽이든 왼쪽이든 연결한 이 평균 변화율의 극한값을 구해서 그 극한값이 하나의 값으로 수렴한다면, 즉 미분 가능한 함수라고 한다면 이 점에서의 미분 계수가 즉 이 접점의 접선의 기울기와 똑같은 거다. 그래서 에프 프라임 엑스에는 당연히 limit하고 누가 필요하다? h가 영으로 갈 때 h분의 에프엑스 플러스 h와 에프엑스의 뺄셈이 필요한 거다. 그러니까 이 x라고 하는 점과 이게 플러스 일지 마이너스 일지 모르겠지만 이 x 플러스 h라고 하는 이 점을 연결한 이 기울기의 극한값을 우리는 에프 프라임 엑스라고 부르겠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이 x 자리에다 만약에 별을 집어넣었어요. 그래서 여기다 별을 집어넣게 되면 이게 f의 별 플러스 h 빼기 f 별 하고 써놓게 되면 이 부분은 그대로 f 프라임 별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 식을 보시고 f의 gx 플러스 h를 대입한 거에서 f의 지엑스를 대입한 이 변화율의 극한값이니까, 즉 밑에 있는 이 밑변이 얘에서 얘를 뺀 h가 되는 거고요. 높이가 gf의 gx 플러스 h가 되고 거기서 누굴 뺀 거다? f의 gx를 뺀 요 부분이 요 분자에 그대로 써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이걸 보면 이제 뭐라고 해야 되는 거예요? 그렇죠. 이 점에서 f라는 함수에다가 요 값을 대입한 미분계수의 값이다 라고 하는 거니까 아래 식이 아니라 곧바로 위의 식이다 라고 여러분들이 쓸 수 있어야겠습니다. 그래서 요걸 좀 헷갈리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알겠죠? 네. 그러면 여러분들이 지금껏 알고 있었던 요 f prime gx 곱하기 g prime x라고 하는 식은 뭐죠? 네. 그것도 한번 살펴봅시다. 그것은 이제 이런 식으로 표현할 수 있겠죠. 여기를 어, gx라고 써놓고 이 오른쪽 점을 g의 x 플러스 h라고 바로 이렇게 써보겠습니다. 자, 이때도 마찬가지예요. f의 g의 x 플러스 h가 있고요. 그 다음 마이너스 f의 gx가 이렇게 있습니다. 그러면 이 밑에 있는 밑 부분을 gx 플러스 h 빼기 gx라고 이렇게 써놓게 되면 이 식은 limit하고 h가 어디로 가면요? H가 영으로 가면 이 식은 여전히 이 두 점 사이의 평균 변화율이니까 여전히 이 식은 f prime 그냥 gx가 나오고 끝나는 겁니다. 여기까지 나오고 끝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알고 있는 어, f prime gx에다 g prime x를 곱하는 것은 밑에 이제 이 식이 써 있지 않고 밑에가 h라는 식만 써 있어서 둘의 뺄셈이 분모의 표현이 안 돼 있을 때 식변형을 통해서 이제 g prime x를 하나 더 만들겠다라고 여러분들이 이제 생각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무슨 말인지 살짝 이해가 되셨습니까? 네, 그래서 계속 이어보죠. 자, 여러분들 이제 문제를 제가 이제 몇 개 준비해 봤는데요. 이거 보면서 얘기를 해볼게요. 그러니까 이 부분을 보면 첫 번째 식을 보시면 f의 gx 플러스 h가 있고 gx가 있는데 분모가 이 둘의 차이가 아닌 거야. 그러니까 이제 이 식은 어떻게 써야 되는 거냐면 f의 g의 x 플러스 h가 있고 여기서 f의 gx를 뺐습니다. 그러면 요것이 이 안에 있는 알맹이들의 차이인 gx 플러스 h와 gx의 차이만큼이 그대로 써 있으면 요 차이만큼이 그대로 써 있으면 이것이 바로 f prime gx가 되는 거고요. 그리고 원래 이건 없던 거니까 다시 위에다 곱해서 지우게 되면 이렇게 써놓고 원래 분모에 있던 h를 여기다 가져오게 되면 이 부분이 바로 f prime 누가 되고요? 그렇죠. gx가 되는 거고 이 부분은 바로 g prime x가 되는 거다 라고 이렇게 이해를 하셔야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보시고 아, 합성했을 때 실제로 합성함수 식을 여러분들한테 주면 안에 있는 이 값의 차이가 분모에 써 있는지 안 써 있는지 보고 판단하셔야 정확한 판단이 된다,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이런 걸 헷갈리시면 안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첫 번째 있는 이 식은 f prime gx에다 누굴 한번 곱해야 되는 거예요? 그렇죠. 여기에 이 둘의 차이가 바로 써 있는 게 아니라 h가 써 있기 때문에 h를 옆으로 밀고 요 둘의 차이를 한번 한번 써놓고 정리를 하니까 요렇게 식이 정리된다 라는 거고요. 자, 두 번째 식을 보시면 f의 루트 x 플러스 h 루트 x가 돼 있는데 이 둘의 차이가 분모에 안 써 있죠. 그러니까 얘도 마찬가지로 두 번째 식에서는 요 gx 플러스 h라고 하는 이 gx가 바로 루트 x라고 하는 형식의 식인 겁니다. 그러니까 요때는 f prime 루트 x에다가 루트 x를 미분한 걸 한번 곱해야 되겠다라고 생각하셔도 좋고요. 아니면 바로 미분을 해서 루트 x분의 일이다 라고 이렇게 쓰셔도 좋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이 세 번째하고 네 번째는 다르다 이런 얘기죠. 그래서 네 번째 식을 보면 안에 있는 차이가 그대로 밑에 써 있게 되면 요건 자연스럽게 뭐가 되는 거다? 그렇죠. f prime 루트 x라고 써놓고 끝내야 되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여기도 루트 x 플러스 h와 여기 루트 x면 이 둘의 차이가 그대로 밑에 써 있기 때문에 요 식도 f prime 루트 x가 되고 끝나는 거다 라고 여러분들이 명확하게 이해를 하고 계셔야겠습니다. 알겠죠? 그래서 이런 식들이 헷갈리지 않게끔 연습을 하시면 좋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이 합성함수 미분할 때 여러분들이 이제 이런 식을 충분히 이해를 하셨다면 이런 것도 한번 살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자, f의 gx에서 f의 hx를 뺐어요. 그런데 x가 a로 갈 때 gx도 어디로 간다고 할까요? gx도 알파로 가고 x가 a로 갈 때 hx도 알파로 간다고 한번 가정을 해봅시다. 그래서 요거를 요렇게 써있고 여기에 gx 마이너스 hx 이렇게 써놓고 limit x가 a로 가고 있다 라고 한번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때는 이제 여러분들이 자연스럽게 또 어떻게 쓸 수 있어야겠어요? 어, 그렇지. 이게 둘 다 알파로 가고 있구나. 요 둘 다 알파로 가고 있구나 라는 거니까 나는 지금 어떤 에프엑스라고 하는 함수에서 알파라고 하는 값 근처의 두 점의 평균 변화율의 극한을 구하고 있는 거야 라고 생각을 할 수 있다면, 이걸 굳이 여러분들이 F, 에프지엑스 빼기 에프지에이, 그 다음에 여기 에프엑스, F, 에프에이치에이치, <laughs> 에이치엑스 빼기 에프에이치에이 뭐 이렇게 갖고 식을 분해해서 쓰지 않더라도 이걸 그냥 바로 어 이거 f prime 누구야? 어, 알파 근처에서의 미분 계수야 라고 이제 한 번에 이런 식 정도는 쓸 수 있으면 좋겠어요. 이 정도는 할 수 있겠죠. 전제는 에프엑스가 미분 가능하다는 함수라는 조건이 되겠죠. 그러니까 우리가 만약에 에프엑스가 미분이 가능한 함수야.
그러면 우리가 f의 일 플러스 이에이치 빼기 f의 일 플러스 h가 있고 밑에 h가 있고 limit하고 h가 어디로 가요? 영으로 간다라고 해봅시다. 그러면 우리가 굳이 이거를 에프 일 플러스 이에이치 빼기 에프 일 해갖고 여기 에프 일에 f prime 일의 두 배, 여기는 에프 일 플러스 h 빼기 에프 일 해갖고 f prime 일의 한 배 해갖고 두 개 빼가지고 f prime 일이다라고 구하지 않잖아요. 이 둘의 차이가 여기 써 있으면 그냥 아, 얘도 일로 가고 얘도 일로 가니까 이거 그냥 f prime 일이야 라고 그냥 생각을 할 수 있잖아요. 마찬가지로 이런 식도 마찬가지예요. 에프엑스라고 하는 함수가 미분이 가능한 함수인데 미분 가능한 함수의 어떤 하나의 같은 값으로 가고 있는 함수들이 이렇게 합성되어 있으면 우리는 이 분모 알맹이에 있는 분자 안에 있는 차이가 분모에 그대로 써 있으면 이것은 그냥 f prime 알파라고 쓸 수 있겠구나 라고 생각하시는 것도 좋은 생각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이제 실전 문제를 한번 보시면 이런 문제들 있잖아요. 미분 가능한 지수함수 이의 엑스제곱이라는 함수를 하나 그려놓고 이 이의 엑스제곱이라는 함수에 대해서 하나는 sin x고 하나는 x인 거야. 그래서 sin x가 여기 있고 하나는 앞에 sin x가 있고 그다음에 여기 x가 있어요. 실제로 여러분들 이제 sin x하고 x의 관계를 그려보시면 y는 x가 이렇게 있잖아요. 그럼 sin x라고 하는 것이 이 원점에서 접하게 이렇게 그려지거든요. 이렇게 그려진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영으로 다가가면 x보다 sin x가 좀 더 작아. 그러니까 x가 더 큰 건 맞거든요. 그래서 x가 더 큰 건 맞는데 둘 다 영을 향해 가고 있는 중인 겁니다, 지금. 그래서 이제 이렇게 표현을 했는데 이 표현에서 여러분들이 이걸 보시면 두 점 사이의 이 평균 변화율의 극한값은 결국은 둘 다, 이 두 점 다 sin x라고 하는 점이나 x라는 점이나 둘 다 어딜 향해 가고 있으니까, 그렇죠, 영을 향해 가고 있으니까 얘는 그냥 이의 x제곱을 미분한 이 식에다가 몇을 대입하고 싶다? 그냥 영을 대입하고 싶다. 그래서 이건 그냥 일이다 라고 여러분들이 생각하셔도 되겠다, 이런 얘기예요. 뭐 이 정도는 이해가 되시죠? 그러니까 이것을 이제 평균 변화율로 이제 이해를 하는데 그 평균 변화율을 한 점에 둘 다 가까이 가고 있으면 그것을 미분계수로 그냥 읽어내셔도 좋다라는 뜻입니다. 언제요? 미분 가능한 함수일 때. 자, 그럼 얘도 살펴봅시다. 자, 이걸 살펴보면요. 이건 이제 뭐 두 가지가 가능하겠죠. 내가 함수를 에프엑스를 어떻게 넣을 수도 있고, 그렇죠. 그냥 이의 엑스제곱이라 라고 놓을 수도 있고요. 첫 번째 방식은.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에프엑스를 뭐라고 봐도 좋아요? 그렇죠. 이의 일 마이너스 x다 라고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위에 있는 형태로 놓게 되면 이 위에 있는 식이 f의 여기가 일 마이너스 sin x가 될 거고요. 마이너스 f의 여기는 일 마이너스 탄젠트 x의 형태가 되겠죠. 그리고 밑에를 보니까 여기가 일 마이너스 sin x에서 그대로 뭘 뺀 거야? 일 마이너스 탄젠트 x를 그대로 빼고 있습니다. 그럼 이게 마이너스 sin x 플러스 탄젠트 x가 나오겠죠. 그래서 이런 극한값을 찾고 싶은 거니까 요 안에 있는 값들이 다 어디로 가니? 그리고 보니까 이 안에 있는 값들이 어 지금 다 일로 가고 있는데, 왜냐면 sin 영은 영이고 탄젠트 영도 영으로 가니까 이게 다 일로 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 요거는 그러면 f prime 그냥 일이겠네. 그래서 이걸 미분해서 일 대입하니까 답은 몇 나온다? 이 나온다. 이렇게 풀 수도 있고요. 아니면 이 함수 자체를 일 마이너스 이 엑스제곱을 에프엑스라고 본다면 아, 왼쪽 위에 있는 식이 f, 여기가 sin x가 될 거고요. 그 다음 마이너스 f, 여기가 탄젠트 x가 되겠죠. 그리고 밑에가 sin 마이너스 탄젠트가 아니라 탄젠트 마이너스 sin이니까 똑같이 sin x 마이너스 탄젠트 x라고 쓰면 이게 마이너스가 하나 앞으로 나오겠죠. 그리고 이제 여기 앞에 limit하고 x가 어디로 가고 있다? 영으로 가고 있다. 그럼 얘도 영으로 가고 있고 얘도 영으로 가고 있고 다 영으로 가고 있으니까 얘는 마이너스 f prime 영이다 라고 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여러분들이 미분하시면요, f prime x는 마이너스 이의 일 마이너스 x제곱이겠죠. 그래서 마이너스 f prime 영이 마이너스 이 제곱이니까 마이너스 이에다 마이너스 붙여서 다시 플러스 이가 된다 라고 이런 식으로 이제 여러분들이 자연스럽게 이런 문제들을 찾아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게 좀 쉬운 형태고요. 그리고 뭐 어려운 문제가 그렇게 어렵게 나오지는 않는 것 같아요. 아, 작년 유월 평가원 삼십 번 문제도 같이 보겠습니다. 얘는 이제 합성이 돼 있는데 이 합성 함수의 미분 계수의 형식의 식에다가 절대값을 붙여놨죠. 그러니까 저 식 한번 살펴봅시다. f의 요게 이의 x 플러스 h제곱이 있고 마이너스 f의 이의 x제곱이 있고요. 밑에 식이 지금 h거든요. 근데 h는 지금 바로 필요한 건 아니잖아. 왜냐하면 나는 이 에프엑스라고 하는 함수에서의 미분계수를 찾고 싶은 거니까 여기다가 이의 x 플러스 h제곱 빼기 이의 x제곱을 한번 쓰고 여기다 다시 이의 x 플러스 h제곱 빼기 이의 x제곱을 한번 써놓고 이거를 h로 이렇게 나눠주는 이런 과정이 필요하겠죠. 그러니까 이것은 뭐냐면 에프엑스라고 하는 함수를 그려놓고 에프엑스에서 x값이 몇일 때? x값이 이의 x제곱일 때, 그러니까 에프엑스라고 하는 함수가 만약에 이렇게 그려졌다라고 하면 여기에 이의 x제곱이라고 하는 값을 딱 대입했을 때 그 점에서의 이 미분계수가 바로 이 식이다라는 뜻입니다. 그럼 이제 이 부분은 뭐냐? 그럼 이 부분은 뭐죠? 그렇죠. 이 부분은 이의 x제곱이라고 하는 함수를 그려놓고 이의 x제곱이라고 하는 함수의 x에서의 미분계수가 되겠죠. 그래서 이, 이 부분은 미분하면 그냥 이의 x제곱 곱하기 엘엔이니까 이렇게 처리를 하시면 이런 식들이 완성이 되겠다 이런 얘기야. 그러니까 이 부분은 f'보다 이의 x제곱, 그러니까 이의 x제곱에서의 에프엑스의 미분계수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죠.
근데 이제 이 에프엑스라고 하는 함수를 보니까 에프엑스라는 함수가 좀 특이하잖아, 그치? 여기가 직선들이거든요. 그래서 이쪽은 기울기가 마이너스 이인 직선이 됐다가 갑자기 기울기가 영인 직선이 됐다가 다시 기울기가 플러스 이인 직선이 됐다가 기울기가 마이너스 이인 직선이 됐다가 또 영이었다가 기울기가 이였다가 마이너스 이였다가 영이었다가가 반복되는 이런 함수가 에프엑스입니다. 그럼 이제 이 문제를 보시면 h가 영으로만 간다, 영의 플러스 쪽으로만 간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h가 양수 영으로 오는 거니까 이것은 이의 x제곱이라고 하는 점을 대입하면, 그러니까 이 지금 에프엑스가 뭐 이런 식으로 가고 있는데 에프엑스다라고 해서 여기다 내가 이의 x제곱을 대입하면 이 점하고 이 오른쪽 점 이의 x 플러스 h를 대입하면 더 큰 값이 나오겠죠. 그러니까 오른쪽 점과 이 점을 연결한 요 평균 변화율만 여기다 써놓겠다라는 뜻으로 이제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시면 되거든요. 어, 근데 x의 범위가 마이너스 오부터 플러스 오까지니까 여기다 잠깐 써볼게요. x의 범위는 마이너스 오부터 플러스 오까지인데 나는 지금 이 에프엑스에다 대입하는 값은 이의 x제곱을 대입할 거기 때문에 요 이의 x제곱이라고 하는 값은 이의 마이너스 오제곱이니까 이게 삼십이분의 일부터 이의 오제곱 하면 삼십이까지겠죠. 그러니까 요런 값들을 여기다 쓱쓱쓱쓱 넣어가면서 미분이 불가능한 점이 어디가 있는지를 확인하고 싶은 거죠. 그럼 내가 여기다가 이 이의 x제곱이라고 하는 값이 삼십이분의 일부터 출발하니까 삼십이분의 일, 삼십이분의 이에서 계속 대입을 해보는 거죠. 그럼 이때는 이 값은 계속 연속적으로 마이너스 이라고 나오겠죠. 요 근처에서는. 그러니까 여기가 계속 마이너스 이인 상태인 거고 요거는 계속 미분이 가능한 함수의 미분 계수이기 때문에 이건 연속적으로 변할 거란 말이야. 그럼 이 연속적으로 변하는 값에다가 마이너스 이를 곱해봐야 계속 연속이 될 텐데 요 점을 기준으로, 즉 이의 x제곱이 몇이 되는 점? 일이 되는 점을 기준으로 이의 x제곱이 일이 되는 위치가 바로 갑자기 이 값이 뭘로 바뀌었어요? 그렇죠. 이 값이 갑자기 영으로 바뀌어버리는 겁니다. 그러면 연속된 함수에다가 계속 마이너스 이를 곱하다가 이 연속된 함수에다 갑자기 영을 곱해버리니까 이게 불연속인 점으로 바뀌, 바뀌겠죠. 갑자기 어떤 이의 x제곱이라는 값으로 쭉 늘어나다 갑자기 영을 곱해서 영으로 바뀌어버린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최초로 불연속인 점이 어디다? 이의 x제곱이 일 나오는 요 x값을 우리가 에이원이다 라고 놓겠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에이원을 이렇게 찾을 수 있겠죠. 그럼 이제 두 번째로 불연속인 점은 어디냐라고 보니까 그럼 계속 영 곱할 때는 문제가 되지 않겠죠? 그래서 이 값이 계속 영을 곱할 때는 문제가 되지 않다가 갑자기 이를 지나가는 순간 오른쪽에 있는 값은 미분계수가 이가 되기 때문에 이의 x제곱이 이가 되는 순간에 갑자기 여기다가 플러스 이를 곱하게 되겠죠. 그럼 다시 또 연속적인 함수값으로 출발을 하기 때문에 영으로 쭉 나오다 또 갑자기 이의 x제곱의 연속함수로 등장하겠죠. 그러니까 여기서 또 불연속이 되겠다.
그 다음 이제 또 불연속이 될 수 있는 후보가 삼인데 이게 삼일 때를 살펴보시면 삼일 때는 삼보다 작을 때는 이 값이 계속 마이너스 이였다가 삼이 되는 순간부터 이 값이 플러스 이로 바뀌겠죠. 삼보다 작은 값에서는 한 점과 오른쪽 미분계수를 연결해보면 플러스 이가 될 텐데 삼부터는 삼과 오른쪽에 있는 점을 연결하면 이 평균 변화율 기울기가 미분계수가 마이너스 이가 나온다 이런 얘기야. 그래서 플러스 이에서 이게 마이너스 이로 싹 바뀌기 때문에 여기다 뭔가를 곱하면 이 값의 부호가 반대로 바뀌었겠죠. 그런데 문제에 보시면 이것을 절대값을 씌워놨기 때문에 부호가 바뀌는 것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절대값을 씌우면 똑같은 값이 나올 테니까. 그래서 여기다 플러스 일을 곱하거나 마이너스 일로 바뀌어도 상관이 없으니까 이제 삼은 불연속인 점이 아니구나 라고 이제 여러분들이 판단하시면 되겠어요. 그럼 이제 또 불연속인 점은 뭘까요? 그러면 사에서 불연속이고 다시 오에서 불연속이고 그 다음 육은 불연속이 안 될 테니까 일, 이, 삼. 그 다음 사하고 오하고 육은 아니야. 그 다음 또 칠하고 팔하고 구는 아니야. 이런 식으로 이제 쭉 찾아가는 거죠. 그래서 어디까지 가야 돼요? 그랬더니 삼십이까지 간대요. 그럼 삼십이는 제가 여기다 마지막 숫자를 삼십삼을 여기다 써놔 볼까요? 그럼 여기가 이제 삼십이에서 끝날 거고 여기가 삼십일까지 갈 텐데 얘보다 삼십이보다 작은 값이니까 이의 엑스제곱이, 그래서 요거보다 작은 요 값들입니다. 그래서 찾아보시면 얘가 삼 곱하기 일이고 얘가 삼 곱하기 십일이니까 이게 열한 줄이 나오겠죠. 그래서 개수를 세보면 불연속이 되는 점이 이의 엑스제곱이 일 나오도록 하는 점이 에이 원이겠죠. 그러니까 에이 원은 실제로 찾아보면 로그 이의 일인 겁니다. 그 다음에 에이 투는 몇이야? 그럼 에이 투는 뭐 로그 이의 이겠지. 이렇게 해서 이게 몇 개냐라는 질문이니까 이게 열 줄에다가 하나 추가됐으니까 이 개수는 몇 개다? 이 개수는 어 요거 스물한 개야 라고 n은 찾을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질문이 이 g값, 즉 이 극한 값에다가 이걸 엘엔이로 나눈 다음에 이걸 시그마 취해봐라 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나는 이제 뭘 하고 싶은 거냐면 요 미분 계수의 값에다가 이의 엑스제곱 곱하기 엘엔이를 곱한 이 값의 절대값들을 다 더하고 싶은 겁니다. 그럼 이제 여러분들이 한번 생각해 보세요. 다시. 첫 번째 불연속점이 일이었는데 일에서는 오른쪽 미분계수 값을 곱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이 오른쪽 미분값이 이의 엑스제곱이 일 나오는 이 부분의 미분계수는 몇이죠? 그렇죠. 이게 기울기가 영인 상태인 겁니다. 그러니까 어, 이 에이 원에서는 지에이 원은 그럼 몇이 된다? 지에이 원은 영이 될 거야. 그러니까 여기는 뭐 문제가 될 게 없어 보이고 지에이 원, 투, 쓰리 세 번째 값도 또 이 부분이니까 계속 영이 되겠죠. 그러니까 이 부분은 계산할 필요가 없어 보입니다. 그럼 이제 내가 원하는 계산은 요 값들만 정확하게 찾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이제 이 값들을 찾아보면 이의 엑스제곱 값, 여기를 에이케이라고 바꿔보겠습니다. 여기가 지금 실제로 값이 여기에 요 x값이 에이케이인 거니까 이의 에이원은 일 나올 거고요. 이의 에이투는 이가 나오겠죠. 그러니까 이에서의 요 미분계수에다 다시 이 값을 곱해서 이걸 엘엔 이로 나눈 다음에 그걸 시그마를 취하겠다라는 거니까 어 그러면 뭐 생각보다 어렵지 않네. 어, 지에이투부터 찾아볼까요? 지에이투를 찾으면 에프 프라임 이의 에이투 제곱, 그럼 이의 에이투 제곱한 요 값에서, 즉 이의 에이투의 값이 이가 나올 때 요 점에서의 미분계수, 우 미분계수는 어 그럼 플러스 이겠구나. 그래서 요 값이 이가 나올 거고요. 그 다음에 이의 엑스제곱은 몇이 나왔어? 이가 나왔지. 그걸 엘엔 이를 곱한 다음에 이걸 다시 엘엔 이로 나누게 되면 요 값이 엘엔 이분의 지에이투의 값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찾아가시면 세 번째는 또 할 필요가 없죠? 왜냐하면 세 번째는 미분계수가 영이니까. 그럼 네 번째를 찾아보면 똑같아. 네 번째를 찾아보면 요 지에이 네 번째 값은 엘엔 이분의 이 곱하기 앞에 있는 이 미분계수는 여전히 이고요. 이 부분의 값이 오로 바뀌겠죠. 그러니까 이 부분에 있는 이 숫자만 이였다, 오였다, 팔이었다, 땡땡땡 이렇게 바뀌는구나 라고 했는데 요걸 지워버리면 결국은 이 곱하기 이 더하기 오 더하기 팔 더하기 땡땡땡 이게 등차로 나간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럼 마지막 숫자가 이게 삼십일이면 이게 삼십이고 이게 이십구까지 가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요게 아까 열한 줄에서 한 줄 빼니까 요게 열 줄이거든요. 그래서 이 등차 수열 열 개의 합에다가 이만 곱하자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걸 답을 구해보시면 이제 이것의 시그마 값은 이부터 이십구까지 곱하면은 이분의 항수가 열 개고요. 초항 더하기 끝항하면 이게 삼십일이겠죠. 그래서 곱하니까 이게 삼백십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의 합은 몇 나왔다? 삼백십이 나왔다. 그래서 답은 삼백십에다가 이십일을 더하니까 삼백삼십일이다 라고 이렇게 찾을 수 있어요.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이걸 보시고 답을 구하는 데 목적을 두는 것보다는 이 식을 해석해 보는 연습을 하셔야겠습니다. 그래서 이 식을 살짝 이렇게 변형을 해 놓은 다음에 어, 이 값은 계속 연속적인 값으로 나올 거야. 왜냐하면 이의 엑스제곱의 미분계수 값이니까. 그런데 이 부분은 에프엑스라고 하는 이 꺾여진 직선들의 함수의 식에다가 이의 엑스제곱인 값을 대입한 그 점들에서의 오른쪽 미분 계수값들을 이 값으로 표현해 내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변하는 점들이 이렇게 내려올 때는 계속 이 f prime 값이 미분계수 값이 계속 마이너스 이였다가 요 점부터는 계속 영으로 바뀌었다가 다시 플러스 이로 바뀌었다 다시 마이너스 이로 바뀌었다라고 했는데 오른쪽 점만 취할 거기 때문에 이 점이 되는 순간 오른쪽 점과의 미분계수는 영, 다시 이 점이 되는 순간은 플러스 이, 이 점이 되는 순간부터는 다시 마이너스 이, 이렇게 이 값이 연속적으로 변한다 라고 하는 거고요. 여기다 영을 곱해야 되는 이 상태에서의 값들은 계속 영이니까 그때는 필요가 없고 여기에다 이제 짝수 번째 대입한 이 번, 사 번, 육 번, 칠, 팔 번 이렇게 나가는 이 값들만 시그마를 취하면 답이 구해진다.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합성함수의 정의와 관련된 것을 여러분하고 오늘 같이 살펴봤거든요. 이 부분도 이제 중요한데 제 생각에는 이 부분보다 훨씬 더 중요한 게 이제 합성함수를 그래프로 표현하는 게 훨씬 더 중요해 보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다음 영상에서 우리가 합성함수의 그래프를 그리는 기초 연습을 하고요. 그리고 이제 킬러 문항으로 넘어가서 또 미적분 킬러 문항을 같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